지금 보신 옷은 LG 트롬 스타일러로 관리받은 옷들입니다. 스타일러 하나로 우리 집에 작은 세탁소를 하나 들여놓은 느낌인데요. 스타일러는 오직 LG 트롬 스타일러뿐인 거 아시죠? 국내외 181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차원이 다른 제품이 LG 트롬 스타일러입니다. 겨울철만 되면 참 관리하기 어려웠던 이런 롱패딩, 롱코트 또한 제품 내부 사이즈가 넉넉한 이 대용량 플러스 제품으로 문제없이 관리가 가능합니다. LG 스타일러는 1분에 최대 200번 움직이는 특허받은 무빙행어 기술로 옷을 직접 흔들어 털어주니까 옷 전체의 미세먼지를 99.5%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특허받은 특별한 기술은 순수한 물로 만든 트루스팀인데요. 매일 입는다고 매일 빨 수 없는 옷들을 트루스팀으로 집 밖에서 묻은 유해세균 99.9% 살균은 물론 집먼지 진드기, 바이러스, 미세먼지 그리고 옷에 밴 냄새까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허받은 바지 칼주름기로 다림질한 듯 눌러서 칼주름을 말끔하게 잡아줍니다. 또 궁금하셨던 코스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세먼지 코스는 미세먼지를 무빙행어로 털어주고 트루스팀으로 잡아주는 코스고요. 바이러스 코스는 트루스팀으로 바이러스가 살 수 없는 온도와 습도를 만들어 바이러스를 제거합니다. 위생살균 표준 코스는 생활 속 세균, 식중독균, 장염, 알레르기, 천식 유발균 등 생활 속 세균을 99.9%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허받은 히트펌프 저온 제습 건조 기술을 적용해 옷감 손상 없이 습기를 제거하고 눅눅하고 퀴퀴한 의류를 산뜻하게 관리해줍니다. 또한 스타일러를 설치한 드레스룸이나 방안 실내 공기, 옷까지 최대 10리터 제습 용량으로 보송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스마트폰을 활용한 원격 제어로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하게 집 밖에서도 다양한 스타일러 코스를 작동시킬 수 있고요. 나에게 필요한 17가지의 다양한 코스를 다운로드할 수 있고 사용 횟수는 물론 전력 사용량까지 체크가 가능합니다. 회식 때 밴 고기 냄새, 매일매일 빨 수 없는 교복, 찝찝한 냄새부터 다리기 힘든 옷들까지 매일매일 똑똑하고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 LG 트롬 스타일러로 선택해보세요.